정부가 전국 초중고교 개학을 2주 더 연기했습니다. 당장 오늘부터 개학을 준비했던 맞벌이 가정에선 3주 동안이나 아이 맡길 곳을 찾아봐야 할 처지입니다. 긴급 돌봄교실이 일단 문을 열기는 했는데 급한 불은 끄겠지만 걱정되는 게 한둘이 아닙니다. 송혜림 기자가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봤습니다.
도내 한 초등학교 돌봄교실입니다. 3, 3, 5 모인 아이들이 모두 마스크를 끼고 있습니다. 정부가 전국 초중고교 개학을 연기해 학교별로 긴급 돌봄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선 긴급 돌봄교실 시행 첫날 700여 명이 신청하고 300여 명이 실제 참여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정부로부터 받은 특별교부금과 자체 예산을 합해 40억여 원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 손소독제 등 개인 위생용품을 구입해 일선 학교에 보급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사정상 어쩔 수 없이 돌봄교실에 아이를 보내긴 하지만 지난 주말부터 확진자가 무더기로 나오고 있어서 부모들 마음이 무겁습니다.
뭐 체온계로 다 온도 체크하거나 뭐 이런 방역 이게 실질적 큰 본질을 해결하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등원하는 애들이나 그 부모님들이 주변 관계 이런 것들도 좀 파악을 했으면 좋겠다.
돌봄교실 교사들도 걱정입니다. 교실마다 위생용품을 두고 학생 정원은 최대 10명으로 하는 등 예방 지침이 마련됐지만 사태가 길어질 경우엔 답이 없습니다.
하루에 8시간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사실은 방학 동안은 계속 그 돌봄 교실은 평소 그러니까 학기 중보다 더 약간 그 업무의 양이 더 많은 게 왜냐하면 휴게 시간도 없고 점심 시간도 계속 아이들 점심을 먹이면서 계속 돌보니까 뭐 업무의 피로도가 좀.
예.
돌봄교실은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8시간만 운영하기 때문에 맞벌이 부부의 퇴근 시간을 고려하면 여전히 돌봄 공백이 생깁니다. 또 참여하는 아이들 대부분이 아직 보호자의 손이 필요한 저학년이란 점도 걱정거리입니다.
말을 서로 많이 하지 마라 뭐 이렇게 하지만 아이들 특성상 또 신입생이고 하니까 그런 것들이 또 쉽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물론 아이들도 평소에 보면 마스크를 쓰고 돌봄교실에 와서는 바로 벗더라고요.
네.
교육부는 개학이 2주 더 미뤄진 만큼 긴급 돌봄 교사들을 산업재해 보험 적용 대상에 포함할 계획이고 방역 물품 확보도 끝냈다고 밝혔습니다. G1 News 송혜림입니다.